서른넷 한 남자. Hello, d e He deserves a normal family and all the opportunities I never had. The c h a n d 나의 아이를 키워줄 mm -hmm. 새 부모님을 찾습니다. 실화 기반 어느 창문 청소부의 이야기. It's not s c i e n But will always be around you. 지금 시작합니다. 몸에 불만 아빠를 기다리는 4살배기 껌딱지 마이클. 존입니다. 아내는 떠났죠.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편지 하나만 남긴 채 말이죠. 찾을 생각은 없습니다. 내가 부족해 떠났을 테고 그녀를 존중하니까요. 그리고 세상 아무 대가 없이 나를 사랑해주는 이 아이와 함께니까요. 야심한 밤이 시간이면 늘 약을 복용합니다 아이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은 존네 그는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죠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한데 날이 밝습니다 유치원 등원길 보호자가 눌러줄 법한 신호 버튼도 스스로 해내길 기다려주는 존입니다 그런 존에겐 요즘 고민이 생겼는데요. 그의 바램과 달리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아이는 여느 아이들의 풍경과 다른 자신을 보며 엄마의 부재에 대해 관심을 갖습니다. y o h y c h c k see later? h s my mommy. I told m I c l She had 내가 해줄 수 없는 무언가. 아이의 정서에 있어 엄마의 빈자리가 영향을 끼치진 않을지, 아니 끼친다는 걸 그는 알죠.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존에게 마지막으로 할 일이 있습니다. Is loving Curran. He's a happy wee boy. 혼자 남겨질 아이를 위해 새 부모를 찾아주는 것. I, uh, I want... 말을 잊지 못합니다. And of course, we can afford the best education for our son. I mean, your son. And perhaps later on, he could attend my own boarding school. Well, yeah, but uh, he's doing well where he is. 요은 멀지 않아요. 팬이 있어요. 물론이죠. 저희는 니다 미래에 요 당신의 아들이 당신에 대해 나요는고어요 아이가 평범하게 크길 바랍니다. 곁에들 아빠 엄마가 있는 사랑이 넘치는 집. 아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살며 행복하게 크는 그런 모습 말이죠 would you like to live somewhere else? In a d i like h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헛되이 보내고 싶지 않은 존입니다. 단한 컷의 추억이라도 아들의 가슴에 남겨주고픈 아빠죠. 죽음이란 것을 이해시켜야 할 때가 왔습니다. 입양 기관에서 제시한 중대한 사안이지만 어린 아이가 이해하는 게 저는 너무 싫죠. 마침 What is it? She fine? It's a beetle, Nigel. It's dead. Can't walk anymore. Let it go. It can't. It's dead. When a beetle dies, its body doesn't work anymore. It stops moving, eating, playing. Wow. Because, course, like all the animals the plants, all the living things, it was born and it lived a happy life. And then it got old and it died. And when it died, it left its body behind. Its three legs, its head, its tummy, all empty. But the big really isn't there anymore. It's it's just a spot. I it sad. No, Michael. It's not sad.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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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not there. I think. <laughs> 일의 능률이 예전만 못합니다. 본인 또한 알고 있겠죠. 남들은 말합니다. 쉬어도 모자랄 판에. 그는 죽어가는 자신을 회피하기 위해 건재함을 확인하는 몸부림 아닐까요? 단란한한 가족을 바라봅니다. 가족을 버리고 떠난 여자 아니 엄마 그녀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한편으로는 입양보단 친엄마가 낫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통증은 점점 숨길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애써 태연한척 해봐도 마이크는 예전 같지 않은 존을 누구보다 빠르게 눈치채죠. 침대와 소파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그의 얼굴이 야이어 갈수록 Even if we were able to trace her 주소도 남기지 않고 해외로 떠나버린 아내 그저 막연한 존의 의견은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시간은 참 야속하기만 하죠. 날이 밝습니다. 늘 아빠를 깨우던 네살베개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죠. 아이는 아이다워의 학원을 마음이 아픈 존입니다. 박차를 가합니다. You know we have room in our hearts, and if someone needs parents, then we can be those parents. I'm glad to hear. 그런데. Doesn't really look like this photo, does he? 기본적인 매너와. I mean, or you. Does he look l i e the mother? I don't know. h a s his mother's eyes. I mean, leaving a father, I can completely understand, but leaving the child. child needs a mother. 심지어. Wouldn't you like a mummy, Michael? 아이까지 불편하게 만드는 유별난 아줌마였죠. 집을 살핍니다. I'm t h e l n to h e I'm g i h e l e l to h e l going to help you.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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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to h e Do you think Michael would like it? 희소식입니다. 아들과 그의 공통 관심사를 찾았죠. 기차였죠. 참 어렵습니다. 오늘은 기분 좋네 케이크를 만들어 봤죠. 마이클이 좋아하는 초코 듬뿍 케이크로 말이죠. Right. 그의 웃는 모습에, 이 아이도 힘납니다 3다 꽃다 보니 초는 어느새 존의 나이를 가르키고 아빠를 보내기 싫은 아들과 다가올 나의 죽음을 이해시키려는 노력이 계속됩니다 and one day one 죽음을 앞두고 아이를 위해 특별한 부모를 찾아주려는 존. What's a dog, daddy? When a child cannot be looked after by his mummy and daddy, and so he can go and 삶의 마지막 시간 아들을 위한 한 남자의 깊고 인간적인 이야기 그의 여정 은 어떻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무비메카입니다 죽음을 소재로 한 스틸라이프로 베니스에서 사관왕을 차지한 우베르토 파솔리니 감독의 노에어 스페셜. 7년 만에 선보인 작품으로 우연히 신문에서 접한 기사의 영감을 얻어 작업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먼저 상당히 묵직합니다. 소재만 봤을 때 슬픈 배경음악과 심파가 가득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요. 영화에 4가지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중엔 2가지 에피소드, 부유한 집안, 생각없는 집안 소개드렸습니다. 저는 내 가정의 사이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저마다 입양을 결심하게 된 가정의 비하인드와 캐릭터 또한 백미고 결말 전 나라면 어느 가정으로 보낼지 고민해보는 재미도 있네요. 이어 제임스 노턴의 연기 또한 빼놓을 수 없는데요. 자국에서 그가 왜 다니엘 크레이그에 의은 7대 제임스 본드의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지 감각을 여실히 드러낸다는 점에서 무척이나 각별했죠. 영화 노웨어 스페셜은 12월 29일 개봉함을 알려드리며 지금까지 무비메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